안녕하십니까, 브랜드카의 한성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볼보의 XC60, 한때 인기가 제일 많았던 차량이죠. 지금은 XC60 자리를 XC40이 대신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 볼보 차량들이 디자인이 많이 바뀌고 나서 우리나라에서 굉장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고 지금은 없어서 못 팔 정도. XC40 같은 경우는 1년 6개월 정도 기다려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XC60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1년이 넘게 기다렸고 다른 모델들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근데 XC60이 지금 중국산들이 들어오면서 판매량이 조금 줄어들어서 출고 기간이 굉장히 당겨졌죠. 좀 빨라지긴 했는데 인기가 제일 많은 XC60, 포지션으로 봐도 BMW X3, 벤츠의 GLC, 그리고 볼보의 XC60, 이 세 차종은 굉장한 경쟁 모델이긴 합니다. 예전에는 BMW, 아우디, 벤츠 이렇게 해서 독일 3사 차량이라고 많이 불렀는데 거기에 볼보가 가세를 하면서 중형 SUV 시장에서는 굉장한 경쟁을 갖게 되었죠. 요 정도 사이즈면 전장이 4700 정도 되니까 이 정도 사이즈가 준중형 SUV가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는 중형 SUV에 속하긴 합니다. 자, 볼보 XC60을 보면은 헤드라이트는 와, 이게 우리 흔히 말하는 토르의 망치라고 하죠. 여기 잡고 그냥 뚝뚝 때리는 그런 형상을 보이고 있는데 요게 망치 형태로 돼 있어서 토르의 망치라고 많이 부릅니다. 굉장히 디자인이 예쁘게 돼 있어요. 이 DRL이 볼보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로 DRL 들어오면 너무 이쁘거든요. 아쉽게도 에어덕트는 따로 있지는 않지만 전체적인 범퍼의 모습, 그리고 이 그릴, 세로 그릴의 모습이 굉장히 이쁘게 돼 있어요. 벤츠 같은 경우는 가로로 돼 있거나 아니면 뭐 별 모양이 돼 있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세로 그릴로 많이 바꾸거든요. 이게 볼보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로 그릴 정말 이뻐요. 그리고 제가 관심 있게 보던 게 아니라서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이 로고에 화살표처럼 되어 있거든요. 요것도 특징적인 게 있어요. 요런 것도 포인트로 있고, 그 다음에 카메라들 다 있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 카메라가 렌즈가 지금 제 눈에 하나, 그리고 요거는 우적감지 센서 같아요. 렌즈가 좀 많았다면은 BMW X3, 저희가 얼마 전에 타봤던 X3와 비교했을 때 아, 볼보도 자율주행이 정말 잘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지금으로 봐서는 렌즈가 하나 정도 하고 라이다 센서 있고 하면은 양 옆에는 조금 반응 속도가 빠르진 않겠다 이런 생각을 먼저 한번 해보고 갑니다. 휠 같은 경우는 지금 19인치가 들어가 있어요. 19인치가 들어가 있는데 휠 모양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쁩니다. 요즘 제일 많이 쓰고 있는 휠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볼보의 트림을 보면은 세 가지가 있는데 가솔린 트림에서 그 세 가지 중에 제일 하위 트림은 18인치, 그 다음 19인치, 20인치 이렇게 휠이 들어가니까 휠 하나만 보고도 얘가 어느 등급이구나 하고 알 수가 있습니다. 전장이 4700대고 이 정도면은 중형 SUV한테는 19인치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판매가 제일 많이 되고 있는 것도 항상 중간 트림들이 제일 판매가 많이 되고 있죠. 사이드 미러는 굉장히 평범합니다. 일반적인 그냥 사이드 미러가 되어 있고, 자, 그리고 볼보가 굉장히 자랑하는 스피커가 들어가 있고, 손잡이 모양하고 이렇게 메모리 시트들 각각 있습니다. 일반적인 차량하고 비슷비슷하죠. 자, 안에 타서 한번 볼게요. 근데 특징적인 게 있어요. 여기 시트를 움직일 때 앞으로 가고 위로 올리고 요런 거는 다 동일해요. 동일한데 요게 조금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요거는 무릎 받침대가 나오긴 하는데 이 상태에서 화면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여기서 요렇게 시트 방향을 맞춰서 요추지대라든가 아니면은 양옆에 사이드 여기도 조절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튀어나오는 게, 옆구리 튀어나오는 게 느껴지고요. 몸매에 따라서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은 볼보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1열부 앉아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가솔린인 거에 비해서는 시동을 걸 때는 약간의 소리가 있긴 있습니다. 이따 문을 다 닫고 보면은 조금 다를 것 같긴 해요. 이런 식으로 조정해서 앞으로 튀어나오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맨 위에 올리면은 마사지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은 수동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핸들은 수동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당겨주고, 자동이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렇게 핸들을 당겨서 맞춰주고, 실내 모습 보면은 이렇게 계기반 모습이 있고요. 핸들이 굉장히 간결합니다. 심플합니다. 버튼들도 많지가 않고, 여기는 크루즈 컨트롤을 그리고 차간거리 조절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이라던가 이런 거 음성 입력하는 게 있고요. 계기반도 자, 확인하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 모습이 나오고, 여기 가운데서도 볼 수가 있고요. 자, 메뉴 화면은 기본적으로 티맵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적용되어 있고, 가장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손바닥 크기만 한데 이 손바닥처럼 세로로 되어 있어요. 내비게이션을 볼 때 오히려 조금 더 시원시원하다 이런 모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가 상당히 예쁘죠. 크리스탈처럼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시동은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시동이 꺼지고요. 다시 브레이크를 밟고 돌리면 시동이 걸리고, 파킹하고 그 다음에 ISG 버튼이 따로 있고요. 컵홀더, 그리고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자, 이렇게 글러브 박스도 볼 수가 있고요. 시트도 색깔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게 기본적인 시트 색상이 되겠고, 송풍구도 특이하게 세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트렁크 열고 닫고 하는 버튼이 있고, 가죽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가죽이 뭐 상당히 부드럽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가죽 마감 다 되어 있고, 이렇게 리어 우드 들어가 있고요. 우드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가 있고, 시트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전체적인 모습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물리 버튼도 거의 없어요. 물리 버튼은 요 정도가 전부이니까 거의 안 누르는 버튼들만 있고요. 정말 급하게 쓸 수 있는 비상등, 그리고 앞유리, 그리고 뒷유리 이렇게 나오는 것들, 이거밖에는 딱히 버튼은 없습니다. 자, 핸드폰 무선 충전하는 데인데 저는 이거를 덮는 줄 알았는데 누르니까 이렇게 시거잭이 나오고요. 그리고 차키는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뭐 군더더기 없습니다. 딱 볼보 문 열고 닫히고 요 정도의 키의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모든 게 전체적으로 좀 심플합니다. 볼보 보면서 가장 특징적인 거는 어쨌든 버튼이 거의 없다는 거, 거의 다 터치로 되어 있고 이 안쪽에 내비게이션이라던가 설정을 전부 다 여기서 조절한다는 거, 이게 가장 특징적인 것 같고요. 전체적인 실내 공간을 보면은 넓지도 좁지도 않은 아주 안락한 그냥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 조금 특징적인 거는 이 대시보드 자체가 다른 차에 비해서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시트를 아마 좀 높이셔야 운전하기에 좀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반적인 차들은 대시보드가 얘보다는 한 요 정도는 더 낮은 것 같거든요. 이 전체적인 높이가 조금 올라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키가 크신 분들은 시트를 낮춰서 운전하시겠지만 여성분들은 시트를 많이 높여서 운전하시는 게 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2열로 왔습니다. 1열에서는 보니까 제가 원래 운전하는 넓이 정도로 앉았는데 2열에 딱 앉았을 때 거의 두 개, 요 가운데로 봐도 이렇게 좀 더 당겨 앉으면은 두 개가 들어가겠네요. 근데 그냥 편하게 앉아도 하나 이상 들어가는데, 이 공간만 보면은 BMW X3보다는 조금 넓고 GLC보다는 약간 좁을 것 같긴 한데 이 정도 공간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높이는 X3보다는 조금 더 가깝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높이가. 그렇다고 좁은 건 아니에요. 시트는 편합니다. 일단 가죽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천연 가죽들은 약간 거친 면이 있거든요. 인조 가죽은 더 거칠고 천연 가죽도 거친데 그걸 깎아서 부드럽게 만든 것들이 요런 뭐 메리노 시트라던가 나파 시트라던가, 볼보는 제가 시트 이름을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나파 가죽, 가공한 가죽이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다. 시트 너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런 거에서 하나하나 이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 볼보는 약간 올드하다는 게 있었는데 굉장히 많이 세련돼지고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졌다, 이런 느낌이 들고 있어요. 반면에 이 시트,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닿는 이 부분은 굉장히 부드러운데 그냥 마감하거나 이런 거 도어라던가 그 다음에 대시보드, 여기 센터 콘솔 이런 데 마감 들어가는 재질들은 그냥 일반 천연 가죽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스티치나 이런 걸로 좀 포인트는 주긴 했지만 그거에 따른 가죽의 종류는 조금씩 다르다. 그래도 피부에 많이 닿는 부분들은 전부 다 이렇게 부드러운 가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공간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시트가 여기 허벅지 부분을 딱 받쳐주고 있어요. 엉덩이 부분은 들어가고 허벅지를 받쳐주고, 그렇다고 이 높이가 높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시트는 착좌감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와, 착장은 진짜 좋아요. 높이가 너무 높지도 않고, 근데 어린이들한테는 약간 높다고 느낄 수도 있겠네요. 성인들한테는 너무 잘 맞는 높이인데. 자, 후면부 가서 또 한번 볼게요. 저는 볼보의 디자인이 전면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후면부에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물론 저뿐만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긴 하지만 이 테일 램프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다 요 정도에서 끝이 나죠. 대부분 요렇게 해서 끝나는데 볼보는 특이하게 옛날부터 SUV들이 요렇게 길게 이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눈에 잘 띄겠죠. 그래서 그런 안전 때문에라도 이렇게 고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끝났으면은 더 예뻤을 것 같다. S90처럼 이렇게 빼줬으면은 더 예뻤겠죠. 하지만 SUV의 안전이라던가 상징 때문에 이렇게 계속 고수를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보면은 생각보다는 넓어요. 그리고 이 높이가 X3보다는 낮은 편입니다. 이 차체 전체가 약간 좀 낮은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밑에 공간을 보면은 깊이가 깊지는 않은데 전체적으로 좀 넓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물건이 박스처럼 이렇게 높은 형태가 아니고 뭐 우산이라던가 운동화라던가 좀 자잘자잘하게 여기에 넣어서 다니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좀 넓게 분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공간도 이 정도면 한 80cm 정도, 85cm 정도의 깊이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위까지 하면은 한 60, 70cm 미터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공간이 엄청 넓지는 않은데 이 정도면은 뭐 2인 가족, 3인 가족 캠핑 다니기에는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 요렇게 해서도 조절을 할 수가 있네요. 요것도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일반적인 차들은 여기서 끝나죠. 여기서 일반적으로 끝나는데 이 친구는 요렇게 해서 올릴 수도 있다. 오, 요것도 굉장히 아이디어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해서 깔끔하게 아예 열어 놓을 수도 있고요. 요것도 바 조절을 굉장히 여러 각도로 할 수 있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요런 것도 마음에 듭니다. 볼보가 섬세하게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네요. 여기가 너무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디자인적으로 여기가 너무 튀어나와요. 요 정도에서 끝났어도 괜찮았을 것 같다. 또는 여기가 조금 더 나오고 여기도 조금 더 나왔으면 조금 더 예뻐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전체적인 밸런스 한번 볼게요. 볼보의 XC60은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앞 범퍼부터 B pillar 그리고 C 필러까지 너무 좋은데, 계속 여기가 너무 아쉬워요. 여기만 조금 더 유려하게 떨어졌으면 요런 식으로 약간의 직각 형태를 가지고 있었으면은 조금 더 동글동글하면서 이미지에 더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어쨌든 전체적인 밸런스는 상당히 예쁩니다. 저는 볼보의 디자인이 너무 좋아요. 특히 이 앞은 손 댈 데가 없어요. 너무 완벽합니다. 여기서 앞으로 더 어떻게 발전을 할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거 페이스리프트하고 나중에 풀 체인지해도 이거보다 디자인이 더 좋을 수 있을까요? DRL 한번 다시 보면요, DRL이 불 들어왔을 때 다르거든요. 아까 맨 처음에는 DRL이 불이 안 들어와 있었는데 지금 불 들어왔을 때, 와, 이 모습 보세요. 이 모습 가까이에서 봐도 예쁘고 멀리 가서 봐도 예쁘고, 멀리 가서 보면은 그냥 멀리서 봐도 진짜 예쁩니다. 이 DRL과 전체적인 디자인이 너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어요. 이 볼보의 XC60 디자인만 예쁘냐? 과연 볼보의 명성대로 안전만 좋을 것이냐? 이 안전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부딪히거나 사고를 일으키거나 이럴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이 차선 인식을 얼마나 잘하는지 이런 것들을 비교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차 성능에 대해서, 승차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승 한번 떠나보시죠. 가시죠.